상품 이미지의 중요성과 준비 방법 안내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온라인 마켓에서는 고품질 이미지를 활용해야 되는데요. 제품 이미지 자체가 구매자들의 온라인에서의 구매 여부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미지가 고품질일 경우 매출을 증대할 수 있고 상품에 대한 질문 및 반품을 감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베이와 외부 검색 엔진을 통해 상품 이미지의 검색량이 늘어남으로써 상품 페이지로의 유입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준비하는 팁입니다. 사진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한두 장의 사진만 업로드하지 말고 가능한 한 많은 사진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베이에서는 최대 스물네 장의 사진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각도를 촬영하여 아이템의 디테일, 그리고 필요할 경우 흠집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브랜드 라벨, 모델 번호 등 중요한 부분에 대한 사진을 추가하고 첫 번째 사진이 검색 결과의 썸네일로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바이어들의 관심을 끌만한 사진을 선택해야 합니다. 피씨나 모바일 등 여러가지 크고 작은 화면에서 상품이 잘 노출되도록 고해상도로 사진을 촬영해야 합니다. 촬영하는 동안 초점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삼각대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플래시는 되도록 사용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조명을 활용합니다. 되도록이면 흰색 배경을 사용하고 판매 상품과는 무관한 소품의 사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템으로만 프레임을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을 때는 렌즈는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야 되고 최고의 해상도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플래시는 되도록 사용하지 않고 삼각대 등을 활용하여 휴대폰을 고정하여 촬영합니다. 최근에는 이미지를 다양하게 편집할 수 있는 어플들이 많기 때문에 적절하게 어플을 사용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무엇보다 상품의 이미지가 가장 중요한 카테고리를 꼽으라면 바로 패션 아이템일 텐데요. 패션 아이템의 사진을 촬영할 때 팁을 안내드립니다. 모델이나 드레스폼 또는 마네킹을 사용하여 핏을 보여주는 것이 좋고요. 클로즈업이 포함되면 좋습니다. 결함이 있을 경우 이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해야겠습니다. 상품의 내부, 외부를 모두 자세하게 보여줘야 하고요. 상품 태그, 레이블, 오리지널 박스 촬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베이에 등록되는 이미지는 몇 가지 필수적으로 지켜야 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모든 리스팅에는 적어도 하나의 사진은 필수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미지의 가장 긴 면이 최소 오백 픽셀을 초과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카메라와 휴대폰은 이 사이즈를 초과하기 때문에 최대한 큰 것으로 촬영합니다. 자연스러운 테두리인 경우를 제외하고 인위적으로 이미지에 테두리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텍스트나 로고 등도 추가해서는 안 됩니다. 스톡 포토는 신상품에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중고 상품일 경우에는 이 스톡 포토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상 상품 이미지의 중요성과 준비 방법 알아봤습니다.